제 주변의 여사친 하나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멀쩡한 사람 같았는데 말 잘하는 사람 찾기가 정말 힘들다. 의미 없는 잡담에 영혼 없는 질문에 무슨 몇 시간 내내 호구조사 당하고 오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래놓고 자기는 대화를 잘한 줄 안대. 우리는 그걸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이렇게 말해야지 저렇게 말해야지 계획을 세우고 마음 다짐을 하더라도 막상 마음에 드는 여자 앞에서 이야기를 시작하면 결국 지금과 똑같은 루트를 타게 된다는 걸요. 그래서 피곤하게 여러분이 외워야 할 그런 게 아니라 알고만 있으면 자연스럽게 남자로 느껴질 수 있는 대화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원리와 대화 방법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인간적으로 친한 사이에서 필요한 대화법과 이성적인 관계에서 남자가 매력을 어필하기 위해 필요한 대화법은 다릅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인간적인 관계에서는 피상적으로 내가 나쁘지 않은 사람임을 보여주는 대화법이 필요하고, 이성적인 관계에서는 그 이상 이제 슬슬 남자다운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뾰족한 대화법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대화를 나누는 것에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평범한 일상적인 잡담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 책이나 유튜버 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자랑 대화할 때는 이렇게 말해야 하고 저렇게 대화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걸 가만히 듣다 보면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오그라드는 말을 하라는 거지? 이런 말은 전부 얼굴이 잘생겨야지만 할 수 있는 대화법 아니야? 라고 말이죠. 하지만요, 그분들이 과연 없는 걸 만들어낸 걸까요? 그렇지 않죠. 다 각자 본인들이 경험하고 듣고 보고 체감한 그런 대화와 말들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그 대화나 말이 효과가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게 뾰족한 대화법이기 때문입니다. 뾰족하다는 건요, 누군가에게는 가슴을 후벼파는 헉 할 수 있는 그런 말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단순히 찔리면 아프기만 한 그런 말일 겁니다. 좀 더 쉽게 표현하면 뭘까요? 우리가 여자한테 매력적인 사람이 아니라 매력적인 남자로 다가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호불호가 갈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인지심리학에서는 want와 like의 차이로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Want는 뭔가요? 내가 원하는 것이죠. like는 뭔가요? 내가 좋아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을 포함해서 여럿이 점심을 먹으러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때 누군가 여러분에게 점심 어디로 먹으러 갈지 결정해보라고 해요. 그럼 여러분은 무슨 음식을 떠올리십니까? 간단한 한식, 분식, 국수류, 중국집, 아니면 햄버거 뭐 이런 식으로 누구나 호불호 갈리지 않고 무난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과 식당을 떠올릴 겁니다. 이게 want입니다. 누구에게나 나쁘지 않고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대상이 want하는 대상입니다. 반대로 여러분이 간만에 점심시간이 넉넉한데 돈도 여유로워. 그런데 혼자서 먹게 됐어. 그럼 뭐 먹지라고 생각할 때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남들이랑 있을 때 먹기 어려운, 근데 내가 지금 땡기는. 저 같은 경우 지금 내장 수제버거 이런 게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내장 수제버거, 이거 모두랑 같이 밥 먹어야 할 때 고를 수가 있습니까? 절대요. 전혀 제한할 수가 없죠. 그런데 나는 너무너무 좋아해. 가지고 싶어. 먹고 싶어. 이게 뭐예요? 내가 like하는 대상입니다.
Want는요, 누구나 호불호 가리지 않는 대상이고 like는 뾰족하지만 누군가는 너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대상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성적으로 매력 있는 남자로 느껴지려면요, 이 like가 느껴지는 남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게 표시가 나는 대화를 우리는 나눠야 됩니다. 왜냐하면 정말 안타깝게도 여자는 단순히 괜찮은 남자, 안전한 남자와 사귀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기 때문이죠. 오빠는 정말 좋은 오빠인데 남자로 보이지는 않아, 미안해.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는 그저 여러분이 괜찮은 사람으로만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는다는 거죠. 놓치긴 아까울 수 있어도요. 그럼 like할 만한 남자는 어떻게 되어야 하는가? 여러분이 이렇게 해야지만 여자가 정말 like하는 남자가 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건 사실 없어요. 그런 구체적인 요소는 존재하지 않아요. 왜 없을까요? 모든 남자가 지니고 있는 유니크한 요소, 여자 입장에서 like 할 만한 남자로 보일 수 있는 요소들을 남자들은 다 각자 다른 걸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유니크한 요소입니다. 그게 공통적으로 존재하면 그게 유니크하겠습니까? 하지만요, 제가 구체적인 요소는 정답이 없다고 했지 그 요소들이 지닌 공통적인 특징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유니크한 경험. 그리고 두 번째, 그와 더불어서 여러분이 삶을 살아오면서 쌓인 나만의 단단한 주관성. 이겁니다. 이걸 설명을 먼저 해드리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이런 게 잘 드러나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지 총 5개의 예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유니크한 경험은 여자로 하여금 맞춰줄 수 있는 남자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자 입장에서 아, 너가 지금 말하려는 그거, 나 그거 알아. 이쪽 이야기가 하고 싶어? 내가 맞춰줄게. 이런 느낌이 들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러면 여자가 남자에 대한 매력을 느끼기가 참 어려워요. 여자 입장에서 색다른 이야기가 나올수록 여자는 이 남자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지? 에 대한 호기심을 느끼고 좀 더 관심이 가게 됩니다. Openness랍니다. 이게 다시 말하면 개방성인데 이게 높으면 그 사람이 이성적으로 끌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개방성이라는 건요, 새로운 경험이나 관점 이런 거에 얼마나 열려 있느냐 이겁니다. Big5라는 성격 이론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자, 이게 있으면 왜 끌릴까요? 개방성이 높으면요, 일단 여자에게 있어서 그 남자는 좀 자극적입니다. 그리고 지루하지가 않아요. 매번 새롭고 자극적인 경험을 그 남자가 추구를 하거든요. 그리고 개방성이 높으면 기본적으로 오픈 마인드라서 여자랑 소통을 할 때도 열린 태도를 유지합니다. 싸울 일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왜? 너의 의견에 나도 열려 있거든. 난 개방적이거든. 단순히 성실하고 책임감만 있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남자는 별개로 그 남자가 주는 다채로움, 재미 그 자체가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유니크함이죠. 당장 주변에 제 여사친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굉장히 경험이 많은 친구입니다. 학벌도 좋고 직장도 좋고 해본 것도 많고 자기 주관이 매우 뚜렷해요. 이 친구가 우연히 어떤 남자한테 끌렸다고 하는데 제가 왜 끌렸는지 그걸 물어보니까 그 남자가 굉장히 어른으로 느껴졌다고 하더라고요.
어지간하면 어떤 남자를 만나면 보통은 이 여자가 대화를 리드하고 맞춰줍니다. 근데 그럴 수가 없던 남자였다는 거죠. 이 남자의 살아온 경험 하나하나가 독특하고 재밌고 신기해서 자기가 상대방의 이야기에 오히려 빠져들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단단한 주관성, 이건 다시 말해서 그 남자가 지닌 고유한 생각을 말합니다. 이게 있으면은 여자로 하여금 남자를 보기와는 다르게 생각이 깊은 사람이네 라는 인식을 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단단한 주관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다른 사람 눈을 덜 신경 쓰게 됩니다. 누가 뭐라고 하건 그래 네 생각은 그러냐 내 생각은 이렇다 하면서 타인의 인정에 집착하지 않는 모습, 그로 인해서 남자는 갈대 마냥 왔다 갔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내 생각, 진짜 내 사고방식, 진짜 내 가치관을 말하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여러분 생각처럼 이거는 분명 누군가한테는 거부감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걸 아셔야 합니다. want한 남자는 그 누구한테도 미움받지 않는 만큼 그 누구한테도 사랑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만의 단단한 주관성이 있다면, 그리고 그걸 말로 표현한다면 상대 여자는 나를 굉장히 호감을 가지고 보게 되거나 영 자기랑 안 맞다 싶으면은 그냥 쳐내게 되어 있어요. 근데 웃긴 게 뭔 줄 아십니까? 여자들도 사실 이런 단단한 주관성이 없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단단한 주관성이 있냐 없냐 그것만으로 그 남자가 매력적이게 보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 주관 없는 사람 얼마나 많은지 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신뢰와 친밀함을 기반으로 여자와 관계를 미리 쌓아두어야 한다고요. 그래야 내가 호불호 갈리는 모습을 보였을 때 그게 여자한테 불호가 아닌 호로 다가갈 확률이 높다고요. 왜? 이미 여자는 나랑 어느 정도 인간적인 관계가 쌓여있기 때문에 내가 설령 그녀의 가치관과 잘 맞지 않는 말을 하더라도 여자 입장에서는 내가 이 남자와 친해진 건 이미 내가 이런 모습을 수용하기로 했기 때문이야 라는 인지부조화가 일어나게 된다고요. 인지부조화는요, 좀 열받는 게 진짜 개나 소나 아무 때나 갖다 붙이는 말이 아닙니다. 이미 내가 한 행동과 내 생각이 어긋나게 되었을 때 내가 이미 한 행동은 바꿀 수가 없으니까 이 행동에 맞춰서 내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그게 인지부조화입니다. 여하튼 넘어가서 정리하자면 like한 남자가 되기 위해서는 유니크한 경험과 단단한 주관성, 이 두 개가 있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들어가는 대화를 해야 돼요. 그걸 지금부터 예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1단계, like한 남자가 되기 전에 여러분이 점검하셔야 하는 겁니다. want의 기반을 다지는 겁니다. 여자가 우리를 안전하고 지지해주는 사람이라고 느끼게 만드는, 어떻게 보면 want에서 like로 넘어가는 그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는 대화법인데요. 이게 없이 like만 있으면 뾰족하고 무례한 말만 될 뿐입니다. 이때 하기 가장 좋은 말은 여자의 작은 성공을 지지하고 응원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자가 운동이나 취미 같은 걸 한다고 하는데 뭐가 잘 됐어요. 그럼 그 잘 된 걸 여러분과 공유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이 그 잘 된 걸 함께 기뻐해주고 좋아해주는 겁니다. 이게 반복되면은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는 굉장히 자신을 지지해주는 남자로 인식이 되게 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의 심리학자 셸리 게이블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애인 관계의 질을 결정하는 건 나쁜 일이 있을 때 어떻게 반응하냐 이것보다는 좋은 일이 있을 때 어떻게 반응하냐에 달려 있다고 합니다. 게이블 교수는 좋은 소식에 대한 반응을 4가지로 나누었는데 이 중 유일하게 관계에 대한 만족도, 친밀함, 그리고 여자가 남자한테 느끼는 신뢰를 극적으로 높이는 반응이 바로 Active Constructive Responding, 적극적이고 건설적인 반응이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잘 됐다 라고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상대의 기쁨에 진심으로 기뻐하면서 와, 어떻게 그렇게 됐어? 진짜 좋았겠다. 그때 어땠어? 처럼 적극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질문을 던져서 그 긍정적인 경험을 더 확장시켜주는 겁니다. 여자한테 있어서요. 이럴 때 여자는요, 아, 이 남자는 내 행복을 진짜 원하고 지지해주는구나 라고 남자한테 신뢰와 유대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 원투로 신뢰를 쌓았다면 이제 여러분이 지루하지 않은 남자임을 유니크한 경험으로 보여줄 필요가 있죠. 여자가 쉽게 예측하거나 맞출 수가 없는 나만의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이런 걸 느끼게 해주려면 첫 번째로 나만의 경험과 호기심을 드러내는 표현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행이나 놀러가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저는 주말에 일부러 한 번도 안 가본 동네에 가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냥 딱히 어디를 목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발길이 닿는 대로 그냥 가는 거죠. 그러다가 길을 잃으면은 그냥 보이는 식당 들어가고요. 그러다가 생각지도 못한 카페나 맛집을 발견할 때도 많고, 제가 조금 정해진 루트대로만 하는 걸 되게 답답해하는 편이라서요. 그러고 보니 땡땡씨는 여행을 가면은 계획을 완전 빡빡하게 하는 타입이세요? 아니면 편하게 느낌 가는 대로 가는 타입이세요? 처럼 상대 여자가 자신의 스타일을 말할 수 있는 질문을 해주면 금상첨화죠. 이런 게 여러분의 개방성을 느끼게 해줍니다. 왜? 여러 경험에 열려 있잖아요. 동시에 유니크한 경험을 많이 해본 사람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러분한테 추가적인 호기심을 가지게 해줍니다. 아니 근데 저는 실제로 안 그런데요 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이런 이야기 잘하려면 정말 여러분들이 그렇게 행동을 해야겠죠. 근데 여러분, 제가 여행을 예시로 들었지만 아주 단편적으로 음식점으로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식당을 가면 매번 똑같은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먹어보고 저런 것도 먹어본다. 그래야지 내가 맛에 대한 견문이 넓어지는 것 같아서 그렇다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게 무슨 시간이 드는 겁니까? 실제로 여러분이 음식점을 갔을 때 여러분이 5번만, 딱 5번만 내가 평소 먹어보지 않던 안 고를 법한 그런 걸 시켜서 먹어보잖아요. 고작 그 정도만 하더라도 이런 개방성에 대한 느낌은 여러분이 충분히 느끼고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유니크함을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살짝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을 법한 자기 썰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게 뭐 나의 부끄러운 경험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전 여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죠.
아니, 관심 있는 여자한테 전 여친 이야기를 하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괜찮습니다. 선만 넘지 않는다면 괜찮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욕하지만 않으면 괜찮아요. 그리고 우리 이야기했죠. 이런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대화법은 친밀함과 신뢰라는 백그라운드가 잡혀 있어야 한다고요. 이런 이야기를 하면 두 가지 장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 상대방의 상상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어요. 남녀가 단둘이 만나서 대화를 나눌 때 전 여친과의 뭐 다퉜던 썰 아니면 사귀는 과정에서 어떻게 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게 여자로 하여금 나와 있을 때는 어떨까에 대한 상상으로 펼쳐지기 마련이에요. 코끼리 생각하지 마세요. 뭐가 떠올라요? 코끼리가 떠오르죠. 사람은 듣는 게 있으면 그게 머릿속으로 펼쳐진단 말입니다. 전 여친이 누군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는 자기를 대입해 상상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뭐예요? 그 남자한테서만 느낄 수 있는 유니크한 경험이 된다고요. 다음으로 단단한 주관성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대화법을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남들과 다른 나만의 주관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대신 단단해야 돼요. 무슨 말이에요? 근거가 탄탄해야 한다고요. 이걸 느껴지게 하려면 가장 좋은 건 역시 여러 사회 현상이건 내 미래건 내 가치관이건 그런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말하는 게 최고입니다. 말할 때가 온다면 말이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는요, 미라클 모닝 같은 걸 믿지 않아요. 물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움직이는 건 대단히 존경할 만하지만 미라클 모닝은 과정일 뿐 결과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미라클 모닝은 일상이 바쁘기 때문에 억지로 쥐어짜서 나오는 그런 괴로운 시간이라고 저는 보기 때문이에요. 진정한 미라클 모닝은요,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흘러 들어오는 자본주의 시스템으로 인해서 어떤 바쁜 일상 없이 오전 10시에 느긋하게 일어나서 가족과 아침 식사를 하는 그런 시간이 미라클 모닝이죠. 많은 사람들이 새벽 5시에 일어나서 뿌듯함을 느끼면서 생활하다가 피곤함에 찌들어 잠에 들지만 실제로 인생이 바뀐 사람은 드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라클 모닝은 그 자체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말입니다. 자, 그냥 솔직하게 제가 미라클 모닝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제 생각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시로요. 근데 뭐예요? 제 주관이 있죠. 그리고 근거가 있죠. 어떤 주제에서건 내가 생각했을 때 이건 이런 것 같다 하는 주장과 근거가 있어야 한단 말입니다. 이러면 뭐예요? 평소에 여러 주제에 대한 내 생각이 많이 잡혀져 있어야 돼요. 평소에 연습을 해둬야 돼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런 유니크한 게 쌓이잖아요. 그럼 여자 입장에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은, 아, 이 남자는 사소한 무언가에 대해서도 굉장히 자신만의 주관이 잘 잡혀 있는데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기대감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자, 근데 이런 건 시간이 쌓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 말고도 응용을 해서 적용하면 이런 말도 가능합니다. 상대 여자에 대한 관찰을 기반으로 해서 그 사람의 특징을 칭찬하면서 언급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냥 예쁘다, 옷 잘 어울린다 이런 뻔하고 듣기 오글거리는 칭찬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그 사람만이 지닌 무언가를 칭찬하되 그걸 근거 있게 표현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나랑 알게 되고 시간이 조금 지나서 내가 이런 말을 합니다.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원래 목소리가 그렇게 좀 나긋나긋해요? 라고 묻되, 제가 원래 좀 산만해서 말 빠른 사람이랑 대화하면 금방 지치는 편인데 땡땡씨랑 이야기하면 왜인지 말에 더 집중을 잘하게 되더라고요. 자, 이게 왜 like한 칭찬인지 알겠습니까? 그냥 목소리 좋네요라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죠. 하지만 방금처럼 말하면 첫 번째, 나는 말 빠른 사람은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나의 주관이 드러나고요. 두 번째로, 당신은 그 기준을 통과했을 뿐만 아니라 집중하게 만든다라는 긍정적인 영향까지 나한테 준다 라는 근거 있는 관찰을 상대 여자한테 전달하게 되는 겁니다. 이건요, 그냥 단순히 당신이 예쁘세요가 아니라 당신의 이런 점이 나라는 사람을 이렇게 만든다는 뾰족한 주관성이 들어간 칭찬인 겁니다. 이런 거는요, 시간이 쌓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관찰만 잘하고 내가 말을 할 때 왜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만 잘 이야기해주면 됩니다. 자, 저는요, 단순히 이렇게 하면 여자가 좋아한다라는 테크닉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제 컨텐츠의 핵심은 왜 그런 말이 먹히는가, 그 말 앞뒤에 있는 인지심리학적인 원리와 구조를 분석하는 데 있죠. 그래야 여러분에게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나 경험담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도울 수가 있으니까요. 물론 제가 이렇게 접근하면 단점도 있습니다. 쉽지가 않죠. 가볍게 들으려고 오신 분들한테는 조금 무슨 소리냐 저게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제가 말을 더 쉽게 듣기 편하게 푸는 역량이 키워져야 하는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깊이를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물고기를 잡아서 던져주는 것보다 어디에 물고기가 많은지, 물고기의 행동 원칙, 그리고 그에 따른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게 여러분한테 더 도움이 될 거기 때문이에요. 어디에도 적용할 수가 있게요. 그게 바로 제 채널이 다른 채널과 다른 이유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더 근본적으로 여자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